반갑습니다. 신내 성도 여러분. 대면 예배가 열렸지만 이런 말씀 묵상 같은 성경 공부는 아직 할 준비가 안 돼 있으니 우리가 아침 묵상 이렇게 말씀 시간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깊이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절로 17절까지 말씀인데 요절은 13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예, 이 본문 말씀은 이제 배경이 예수님께서 이제 12 제자를 이제 훈련시키셔가지고 이제 홍길동처럼 손오공처럼 똑같이 예수님의 병 고치는 역사와 말이죠, 하나님 나라의 일을 선포하는 일들을 맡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놀라운 일들을 제자들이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일으키니까 세례 요한 죽였던 헤롯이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단 말이냐? 막 그렇게 난리가 났던 그런 사건입니다. 근데 이 제자들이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이 제자를 데리고 벳새다라는 곳에 약간 떨어진 곳, 한적한 곳에 가서 이들을 이제 보고를 정리하고 또 다시 이제 훈련시키기 위해서 데려가는데 이걸 알고서 모여있던 무리들 적어도 5,000명 되는 사람들이 쫓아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이들에게 또 하나님 나라 일을 다 설명하시고 또 병자들 있으면 또 고쳐주시고 그랬어요. 근데 이제 좋긴 좋은데 이제 먹고 사는 게 문제예요. 근데 이 밤이 돼가지고 이제 저녁이 됐으니 이제 먹어야 되는데 원래는 예수님 제자하고 예수님하고 13명 먹을 물고기 2마리하고 떡 5개밖에 없는 거예요. 그거 어떻게 해 이걸. 이게 이제 숙제가 된 거예요. 이 숙제가 해결점이 이제 있는데, 해결점이 <laughs> 첫 번째는 이제 이게 사도행전을 보면 이제 초대교회가 이제 비슷하게 예수님 돌아가시고 이제 11명 남았죠? 11명 남고 이제 성령 받아서 하나님 일을 하는데 하루에 3,000명씩 제자가 더 하는데 이것도 똑같은 어려움. 이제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3,000명씩. 근데 이때는 어떻게 했냐면 사도행전 2장에 보면 하루에 3,000명씩 제자들이 생기는데 믿는 이들이 함께 모여 있어. 이렇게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했느냐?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그랬어요. 그리고 재산과 소유가 있는 사람은 그걸 팔아서 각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에게 나누어 줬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 재물을 조금 더 자기 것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고 그랬어요. 한 사람도 없었. 네. 그게 그런 첫 번째 가능성이 벌써 예수님 이 5,000명 공동체에 나타났다. 우리가 그렇게 볼 수 있죠. 이게 첫 번째 이제 정답이고, 예, 여러 가지 정답 중에서 이제 두 번째 정답은 뭐냐면, 예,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제 그 돈 얘기는 안 나와 있는데 똑같은 오병이어의 역사가 마가복음에는 200데나리온이 필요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돈이 필요한 거야 실제로. 이 돈만 있으면 해결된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럼 이게 어떻게 해결했느냐? 200데나리온 그거 우습다 이거야. 왜냐하면 8장 1절을 그 바로 전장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같은 사람, 그 다음 또 아주 대단한 사람. 막달라 마리아는 자기 지참금, 결혼 지참금을 다 깨가지고 봉사한 사람이에요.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한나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헤롯이면 그때 임금인데 임금의 비서실장의 부인이 병고침을 받고 나와서 모든 사람들이 자기 소유로 저희를 섬기는 여자들이, 그 위에도 수산나도 있고 여러 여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200데나리온은 사실 돈도 아니야. 아, 제사들 그 때문에 껄쩔매는데 SOS 치면 바로 그냥 긴급 119가 오는 거예요. 이 여자들은 전적으로 그냥 어떻게 보면 미친 것처럼 자기 일을 안 돌아보고 말이죠. 헌신하는 여자들이 있었대요. 자기 소유로. 그게 이제 두 번째 가능성. 실제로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교회도 저보고 사택도 저보고 그랬지만 제가 이런 한 푼 가지고 짓는 거 아니에요. 우리 기독교인들이 안 하면 불교인들을 통해서, 불교인들은 땅도 많고 돈도 많어. 이 사람들이 감화되면 그냥 순식간에 내놔서 해결되더라고요. 보니까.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이렇게 자기 소유로 헌신하는 아주 든든한 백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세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어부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7장에도 보면 그날 밤에 그냥 하룻밤에 대박이 터져서 153마리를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물고기 두 마리 가지고 예수님 제자하고 예수님하고 13사람이 먹었는데 153마리 한 사람이 잡는데 그 자기 친구들, 자기 형제자매들, 친척들 다 거기서 어부들인데 아이 5,000명 정도야. 그 물고기 그냥 몇 번 그냥 이렇게 걸린 사람들 하면 대박이면 그냥 다 12광주리는 남는 거예요. 그냥 먹고도 남는 거예요. 그런 그 제자들이 다 그 백그라운드나 다 그 동네 사람들이니까 다 손아귀에 있는 거지. 지역 사령관이지 일종의. 예. 그 정도 먹을 거야. 문제없이 해결할 수 있었다. 이 세 가지 가능성이 다 있는 거예요. 다 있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개척교회 역사하고 비슷한 거예요. 개척교회 역사하고. 지난 금요일에 목사님께서 금요 심야 기도회 때 그 설교를 하시는데 제가 얼마나 말씀이 은혜스러운지 35년 전 얘기가 생각나. 35년 전에 그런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개척할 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신학교 졸업하고 자기가 교회를 담임해야 목사 안수를 줬거든. 근데 목사님은 졸업하자마자, 신학교 졸업하자마자 쫙 개척 시작했는데, <laughs> 이제 저는 이제 군목을 가야 되기 때문에 나도 이제 교회를 그 시골 교회라도 찾아서 이제 맡든지 아니면 개척교회를 해야 되는데 눈을 씻고 봐도 시골에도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아, 나도 개척해야 되겠다고 목사님 찾아가는데 그 목사님 개척교회 그 일어나는 그걸 보고 참 존경스럽더라. 이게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이 오병이어의 역사가처럼 이 기적이 일어나는, 전적으로 헌신하는 사람들을 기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이런 귀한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 삶에도 나름대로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그 오늘 이런 정답의 가능성들을 나름대로 체험한 걸 여러분이 이렇게 댓글에 달아주시면 여러 가지 경우를 자기가 이제 간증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시는 아침 묵상이 될 줄 믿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